살아가면서 사람들의 사랑을 참으로 많이 먹어 배부르고 만족한 인생만 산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대개는 사랑을 먹기보다 비교당하기 일쑤이며 행복만 주고 살기보다 다투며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투고 난 뒤 화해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잠언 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다시 화목해지는 것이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렵다고 말합니다. 왜입니까? 거대한 산성에 문빗장 걸어 잠그듯이 나의 마음도 상대방의 마음도 잠겨져 있고 서로의 혀 역시 아직 남은 미움, 섭섭함 또는 불편함으로 자물쇠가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서로 간에 화목하려면 문빗장을 풀어야 합니다. 혀에 자물쇠를 풀고 누군가 먼저 다가가서 말해줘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쉽습니까? 전쟁에서 견고한 성을 얻는 것보다 어렵다 말할 정도입니다. 서로가 먼저 내가 실수했습니다 라고 용서를 구하거나 괜찮아, 난 이미 용서했어 그렇게 말하며 그 혀에 자물쇠를 먼저 푸는 것을 너무 힘들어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칠 절 팔 절에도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는데 혀만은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짐승, 심지어 벌레까지 참 잘 길들이고 나는데 혀는 너무도 길들이지를 못하고 결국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만 자꾸 발사하는 존재라 하십니다. 또한 말의 속도 역시 정죄와 미움, 비교할 때의 혀는 광속처럼 너무 빠르고 화해할 때의 혀는 마취가 되어버린 듯이 풀리지를 않으며 느리고 더딥니다. 이러한 현상은 성경 속 대선지자였던 이사야도 마찬가지였지 않나 싶습니다. 그는 일반인의 범주를 훨씬 뛰어넘는 거룩과 경건의 삶을 살아가던 기도의 사람이요 예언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도 성전에서 하나님을 배웠고 제일 먼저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고백하며 그 입술로 지은 죄부터 회개합니다. 일반인의 범주를 뛰어넘은 대선지자도 하나님을 친히 배우니 알게 모르게 입술로 지은 부정한 죄들부터 생각나 너무도 부끄럽고 화로구나, 나 망할 짓 많이 했구나, 그런 마음이 떠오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스랍 중에 하나가 제단에 피어진 숯을 가지고 날아와 이사야 선지자 입에 댑니다. 그러자 이사야의 입이 뜨거움에 화상을 입는 것이 아닌 오히려 악이 제하여져 버리고 죄사함 받아버리는 은총이 입혀졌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주 작은 섭섭한 것 하나에도 산성의 문빗장처럼 그 입 잠궈버린 채 속상해만 하는데, 화해하는 것을 너무도 불편해하고 싫어하는데, 주님께서는 망할 짓 한 우리임에도 전혀 불편해하지 않으시고 이사야처럼 입술의 죄를 느끼고 부끄러워할 줄 아는 이들에게 언제든지 제단의 희생을 입혀주시고 한없는 은총을 부어주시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죄사함 받은 그 혀가, 정죄와 비교와 비난의 이 무례한 혀가 은총받은 혀로 바꾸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또 아침마다 기도할 것은 이사야처럼 학자의 혀를 내게 주셔서 곤고한 사람들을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힘들고 아프고 슬프고 지친 사람들을 보고도 여전히 우리의 중심이 교만하여 왜 저렇게 살아가는 거지? 도대체가 이해가 안 되네 하며 어이없어 하는 것만 아닌, 그들이 듣지 않아도 조용히 하나님께 나와 짧은 기도라도 그들의 이름을 하나님 앞에 아뢰며, 혹시 또 만남의 기회가 생기면 내 귀를 깨우치셔서 그들이 무엇을 말하고 싶어 했던 건지 아주 똑똑한 학자들처럼 알아듣게 해달라고, 또 부족하나마 바르게 답변해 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할 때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고 입술의 죄를 사해 주신 분이 그 독생자마저 사람의 죄를 위하여 대신 피 흘리도록 예정하셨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된 입술을 은혜의 입술로, 비록 완벽하진 않아도 알아듣고 또 말할 줄을 아는 그런 사랑의 참된 지식 있는 귀한 입술로 아침마다 새롭게 바꿔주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악한 데는 빠르고 선한 데는 참으로 느린 이 혀가 반대로 되기만을 사모합니다. 아무리 말씀해도 내 고집으로 가득 차 들으려 하지도 않던 내가 이제 학자의 귀가 되어 깨우치고 알아듣게 하시며 학자의 혀가 되어 어떻게 하면 각자 서로에게 힘이 되고 도움되는 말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할 줄 아는 그런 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부끄러워하는 제게 먼저 다가와 성령의 숯불 입술에 대시어 그 죄를 사하시며 은혜와 사랑을 전하는 혀로 바꿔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